믿음, 소망, 사랑. 하나님, 오늘 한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작은 사랑의 실천으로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이 하나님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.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바칩니다. 수고 많으십니다. 자, 자, 떨어집시다. 날씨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. 네, 좀 또 떨어집시다. 코로나가 맞습니다. 네, 할렐루야. 네. 안녕히 주무셨어요? 네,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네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네. 좋은 날 되시려면 먹어야 돼. 그렇죠? 네, 전쟁이 나도 먹어야 됩니다. 네. <laughs> 네. 오늘도 코로나가 십이만 명대, 십이만 명대, 뭐, 거리 띄우기 해제한다, 그렇다 그랬지만, 십이만 명, 십이만 명, 그렇죠? 우리가 코로나 처음에 몇십 명만 돼도, 몇백 명만 돼도 막 놀래고 그랬잖아요. 예? 예, 근데 이렇게 뭐, 독감 수준이라고 그러지만, 아무튼, 예, 이 코로나 오미크론에 걸리면 우리가 힘들어요. 그렇죠? 힘들어. 네. 아무튼, 계속 마스크 쓰고 다시고, 거리뛰기 잘 하시고, 어, 그래서, 그래야지 어르신들은 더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그렇죠? 네. 우리 기도합시다. 우리가 조심하기도 하고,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기도합시다. 믿음, 소망, 사랑 앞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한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사랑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도시락 두 개씩 가져가 보세요. 도시락 두 개씩 가져가 보세요.